트로트 가수 김호중이 이번 주 가요 무대에 출연하는 연예인 중 한 명이 될 예정이다. 이는 그의 경력에서 중요한 단계이며 대중과 전문가들로부터 점점 더 큰 승화와 인정을 의미한다. 이 출연은 그가 음악계에서 얼마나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다. MC 김동건은 특히 5년 전 김호중의 무대 공연을 처음 본 순간부터 깊은 예감을 받았다고 강조했다. 이는 김호중이 음악적 능력뿐만 아니라 공연 예술의 비전과 창의성에 대해 남긴 강렬한 인상을 보여준다. 그러나 대중들 사이에서는 김호중의 목소리와 외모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을 내는 사람이 적지 않다. 그는 모든 논쟁이 그의 노력과 집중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조용히 하는 것을 선택했다. 그는 끊임없이 보안 능력 향상과 자기 개발에 힘썼고 점차적으로 음악계에서 확고한 이미지와 명성을 쌓았다. 김호중의 이야기는 성공뿐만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그가 극복해야 했던 어려움에 관한 것이다. 그의 노력은 단순한 성공의 이야기가 아니라 도전과 좌절을 극복하고 성장해 나가는 여정을 담고 있다. 방송 영상 속 비하인드 컷은 그의 예술 여정에서 인내심과 끈기를 보여줄 것이다. 김호중은 재능과 결단력으로 예술뿐 아니라 성격과 인내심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는 그의 경력에서 두드러진 성공을 거두기 위해 평과 비평을 능가하는 좋은 예이다. 김호중은 가요무대 출연을 준비하는 동안 철저한 준비와 프로페셔널함을 높이 평가받았다. 그는 평생 동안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더욱 완벽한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는 완벽한 연기를 선보이고 관객들에게 감동을 주기 위해 보컬 트레이닝과 연주 실력 향상에 많은 시간을 보냈다. 이와 함께 김호중은 소셜미디어에서의 그의 예술 여정에 대해 끝없이 이야기했다. 훈련 과정, 녹음 세션, 감독 및 프로듀서와의 팀 미팅에 대한 사진과 비디오는 그의 예술에 대한 전문성과 헌신을 돋보이게 하는 데 기여했다. 이러한 노력들은 그가 단순한 가수 이상으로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갖추게 했다. 많은 성공을 거뒀음에도 불구하고 김호중은 겸손한 마음을 유지하며 자기 개발에 집중했다. 그는 즉각적인 성취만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의 지속 가능성과 장기적인 커리어를 목표로 한다. 김호중은 예술의 길에서 특히 어려움과 도전에 직면했을 때 자신의 열정을 따르려는 젊은이들에게 훌륭한 롤 모델이 되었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가 걸어온 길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다.